안녕하세요, 도공입니다.
감기 걸려서
이천이십오 년
십구 일, 오월 십구 일.
잊어버려요. 오월 십구일.
재채기,
오월 십구일 생활, 생활방생 가고 있습니다.
재채기 나오고.
오늘은 어제처럼 오늘 또 예, 쏘가리 방생해 주려고 해요. 오늘은 부경화 석재님이 오셔가지고 같이 가고 있습니다. 네, 이현정님 어서오세요. 자비시님 어서오세요.
물을 한번 풀으세요, 스님. 물 한번 풀으셔.
아, 달팽이는 숯불 속에다가 던져주면 알아서 살아요. 예.
아까 나 학교에서 나오는데, 학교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우회전 이렇게 다 와야 되거든. 이제 <laughs> 일톤차가 내 차선까지 와갖고 이렇게 거의 약간 커브길이거든. 쿵 걸 뻔했네. 아유, 어떻게 놀래야지. 그렇게 막 그렇게 불량하게 오고 막 그래. 막 시골 사람이지 뭐. 내 차선을 침범해가지고 막 코너링을 그냥 확실하게 들더라고.
이현정님, 혹시 키우던 도마뱀을 좋은 분께 분양하는 것도 업이 되나요? 예, 업이 되죠. 이제 질문이 업이 된다고 물어봤으니까 업이 된다고 한 거예요. 선업이 되느냐 악업이 되느냐는 질문이 아니셨잖아. 예, 업이 되느냐. 예, 업은 돼요. 선업이냐 악업이냐, 그거는 이제 이현정님께서 예, 키우던 도마뱀을 좋은 분께 분양하는 거니까 나쁜 업은 아니죠. 예. 악업은 아니에요. 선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도마뱀을 키우는 때 악업을 많이 짓죠. 왜냐면 도마뱀의 먹이가 예, 외민가 뭔가 하는 벌레일거려. 예, 그러면은 어, 한쪽으로는 악업을 짓고 한쪽으로는 선업을 진 그런 현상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도마뱀 먹이가 에, 살아있는 먹이를 주로 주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가루. 아, 가루면은 괜찮아요. 가루면은 악업의 양은 거의 없고 선업의 양이 많다고 봐야죠. 네, 마늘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사료. 어, 사료라면 관계가 없어요. 사료라면 거의 큰 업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 선업의 양이 더 많죠. 음, 잘하셨어.
감기 제대로 걸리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약, 약 먹으면 되니까.
<laughs> 그쵸, 야, 여기서 그냥, 여기서
예, 여, 여기서 하게요, 오늘. 예. 쏘가리니까. 예, 여기 있어요.
계단이 내리는, 선생님 먼저 내리셔야
바로 여기 있어. 예. 네, 오늘은 여기서 방송, 방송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비스님, 작년에 도바님들과 같이 심었던 소나무가 불과 십 센티미터도 안 되었던 애기들이 허벅지를 닿았고 앞 옆으로도 많이 번졌어요. 우리의 선업도 악업도 저렇게 소리 없이 커져가고 있구나. 예, 그렇죠. 우리가 짓는 선업이나 악업도 저렇게 소리 없이 커져가죠. 아,
장화 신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장화 안 신어도 돼, 거기는.
초콜릿.
예, 소꼬리 갖고 가서 놔줘야 돼.
이렇게.
이게 물을 좀 빼가지고 가야 할 거예요. 예, 무거우니까.
내려.
아니, 같이 들어요, 무거워. 하나, 둘, 셋. 예, 물을 좀 빼가지고. 물을 좀 빼갖고 와요. 한번 열어봐요. 예, 충분하네. 예, 충분해. 아, 이게 꺽지인데 이렇게 커.
저 같이 꺾 다른 거예요?
응, 응, 꺽지는 달라. 쏘가리하고. 꺽지가 완전히 뭐 우럭만 해. 참.
아, 선생님 줄무늬가 다르구나.
어, 틀려. 들어요. 옆에 같이 들어.
내가 들게.
괜찮아요. 갑시다.
응, 저희 카메라를.
괜찮아요.
나 그냥 따라가요.
예. 뱀 나오니까 조심해요.
데뷔가
뱀이다. 선생님 먼저 천천히 내려가세요.
예.
나 다, 발 접질려.
네, 병등스님 어서오세요. 부경화 석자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좋겠다 알아줘서. <laughs> 물이 많이 흐르네. 예, 쭉 가요. 쭉 더 가. 쭉 가. 쭉 가. 저 앞에까지. 조심해요. 쭉 가요. 저기 수리안 있는데. 예, 수리안 있는 데까지.
뭐, 뭐 할까요?
예, 여기서 해줍시다.
밑으로 내려가야지.
예.
양치고?
아, 같이 들어요. 같이 들어. 예. 옳지. 됐어.
자,
아, 쏘가리들 방생해 줍시다. 아이고. 예쁘다. 쏘가리.
근데 하나 이게 꺽지인가 보네.
꺽지. 예. 아이고. 가서 잘들 살거라. 옳지. 잘 간다. 그렇지. 다 잘 살겠다. 그렇지.
꼭지가 크네.
응, 커. 오.
아니, 하나는 다른 건데 물메기,
애기도 있네.
예, 꺽, 메기도 있었다.
메기네. 얘는 사는, 내 계곡에서 사는 메기인데?
예, 그러니까. 가서 잘 살거라. 꺽지가 저렇게까지 크는구나.
야, 저쪽으로 가세요.
예, 얼른 가거라, 얼른 가. 다 살겠어. 짱짱해. 음, 음, 잘 살아라. 예, 튀어.
튀네, 튀어 막.
아, 얘네도 늦게 나가는 쉬었다 가려고 지금 있나 보다.
예, 예. 음, 쏘가리 와. 음.
쏘가리탕 드신 분 손 드세요.
<laughs> 그래서 잘 살아라. 우리나라 육지 민물고기 중에서 제일 귀하고 비싼 가격을 받고 또 대접을 받는 게 쏘가리지.
귀한 몸.
예, 귀한 몸이지. 천연기념물.
예.
예. 예. 잘 살아라. 메기가 큰 놈이 있었네.
그 등이 약간 굽었네, 메기가.
예.
상처가 한번 있었네.
예. 에이.
아야.
조심해, 찌르는 게.
저 찔리면 아파.
예.
잘 살아라. 에이. 귀한 몸이야, 귀한 몸.
아, 이뻐. 진짜 이뻐. 완전히 그냥 표본 같아.
예.
그래서 잘 살아라.
건강하다.
예, 건강하네, 다들. 짱짱하네. 잘 살겠어. 이런 녀석은 빵빵하네.
네.
예, 빵빵해.
얘네들은 빵빵하네.
예, 빵빵해. 그래서 잘 살거라. 예. 아, 꺽지하고 쏘가리는 다른 종이에요. 종 자체가 달라요. 예. 음. 자, 살거라. 그렇지. 음, 옳지. 짠. 그래서 잘 살거라. 쏘가리야. 예. 가거라. 어서 가.
여기서 쉬고,
<laughs> 예, 예, 만월장님 어서오세요.
쉬고 있어요, 쉬고 있어.
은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김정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병등신님 쏘가리 방생 동참하신답니다.
예?
쏘가리 방생 동참하신다고.
누가요?
평등신. 간단하게 기도하고 갑시다.
네.
내가 준비했어.
<laughs> 거룩하신 부처님 전 기심 정하오니 대자대비 관음보살 도량하강하옵시오. 이 불쌍한 중생들을 보살피어 주옵소서. 지금 허공육지 수생 중생들이 잡혀서 죽게 된 걸 저희들이 자비행을 닦으면서 방생하여 놓아주니 원하건대 마음 놓고 오래 살다 천수 누린 다음에는 불법 만나 극락왕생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방생 도공스님 채널 모든 식구분들 마음속에 두고 있는 소원 완만히 성취되시길 바라옵고, 혹시나 병고에 시달리고 계시거나 생활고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하루속히 병고 쾌차하시고 생활이 나날이 좋아지셔서 항상 자유롭고 건강하고 행복한 나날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저희 방생 도공스님 채널 울산시 거주 박이철 보기 망 박강원 영가님 극락왕생 발언 있으시고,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이로 육십팔 한라아파트 거주하시는 갑신생 김감미님 중암병고 개차 발언 있으시고, 서울시 거주 서금영님 병고 개차 발언 있으시고, 한강모님 코팅 테스트 면접 합격 발언 있으십니다. 그리고 금일 방생 동참하신 모든 식구분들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며, 석가모니 부처님의 대지혜 가르침으로 대자유 성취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푸른하늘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생활방생, 오늘은 부경아 석재님하고 예, 쏘가리, 꺽지, 메기, 예, 그렇게 방생해줬습니다. 아주 살기 좋은, 예, 그런 환경에, 예, 놓아줬습니다. 예, 이곳에 꺽지나 쏘가리도 잘 서식하고 있는 장소예요. 그래서 아마 잘 살 겁니다. 예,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갑시다.